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모차르트의 오페라 피가로의 결혼을 듣고 계십니다. 이 오페라 피가로의 결혼을 보면은 이 곡들이 아름다운 곡들이 너무 많아서 참 다 들으려 그러면 시간이 오래 걸리고 또 선별한다 그래도 뭐 어느 것을 빼고 넣고 뭐 할 게 없습니다. 참 다 들어야지 이게 되는 곡이 되는 오페라가 바로 이 피가로의 결혼이 되겠습니다. 이번 시간에 들으실 곡은 이제 제2막이 시작이 됩니다. 제2막이 시작이 돼서 막이 오르면은 이제 백작 부인의, 그러니까 로지나의 침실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백작 부인이 홀로 창가에 이제 근심스러운 얼굴로 이 노래를 부르게 됩니다. 이걸 카바티나라 그럽니다. 서정적이고 짧은 그 노래를 카바티나라 그럽니다. 카바티나를 부르게 되는데 제목은 Porgi amor 하는 곡입니다. 사랑한다 말해 주시오. Porgi amor 하는 곡이 되겠습니다. 짧지만 굉장히 의미 있고 이 장면에서 아주 굉장히 중요한 그런 카바티나가 되겠습니다. 네, 이제 자기 남편 이 백작이 바람둥이니까 이게 조금 머리가 아플 거 아닙니까? 그래서 혼자 외롭게 있는 이제 백작 부인은 이 백작이 이제 자기에 대한 사랑이 식어버린 것에 대해서 매우 슬퍼하면서 부르는 노래가 이 노래가 되겠습니다. Porgi amor, 사랑한다 말해주시오. 고통하며 한숨 짓는 오 내게 위안을 주오. 오 사랑 아니면 죽음을 내게 주오. 아, 대단합니다. 뭐 사랑이 아니면 죽음을 달라 그럽니다. 오 사랑한다 말해주오. 고통과 한숨 짓는 나에게 위안을 주시오. 내게 위안이 아니면 죽음을 주오. 내게 위안 아니면 죽음을 내게 주오 하는 곡입니다. 그러니까 짧지만은 이제 또 사랑을 느끼고 싶어하는, 사랑을 받고 싶어하는 간절한 마음이 담긴 노래가 이 백작 부인이 부르는 Porgi amor, 사랑한다 말해줘, 이 곡이 되겠습니다. 네, 음악 이거는 조금 네, 이 감정을 이제 <clears throat> 지금 백작 부인의 감정을 노래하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조금 느리게 합니다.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.